19장 1절로 10절인데요. 누가복음 19장 1절로 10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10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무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님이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오셨고 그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러 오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잃어버린 건 아니에요. 하나님이 잃어버린 건 아닌데 스스로가 하나님을 떠난 거죠. 마치 탕자처럼 아버지의 간섭이 싫어서 아버지가 간섭하지 않는 먼 나라에서 내 마음대로 살고 싶어서 아버지를 떠난 그 탕자처럼 우리도 각기 제 길로 제멋대로 원하는 대로 살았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았어요. 그런데 오늘 여기 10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렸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이 잃어버렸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건데 하나님이 마치 잃어버린 것처럼, 우리 작은 애가 어렸을 적에 그런 기억이 있었어요. 한 서너 살 때였는데 저 이렇게 시골이라고 하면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그 아산시 거기 이제 그 시장에 갔었어요. 옷가게, 지금으로 말하면 백화점이죠. 그 모든 보세 옷이 다 있는, 모든 메이커가 다 있는, 결코 비싸지 않는 그런 의류 가게에서 이제 있었어요. 꽤 넓었는데 사모님이랑 큰애는 이제 옷을 맞춰보고 막 이러고 있었는데 작은 애 혼자서 두리봉 두리봉 거리다가 3살짜리인가 4살짜리인가 뒷짐을 지고선 밖으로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시장통으로 가는 거예요. 제가 몰래 뒤따라 이렇게 보면서 뒤따라갔어요. 그리고 막 구경을 하면서 한참을 가다가 그제서야 이제 딱 돌아보니까 옆에 아빠도 없고 엄마도 없고 언니도 없는 거였어요. 얘가 당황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막 그래서 금방이라도 울기 직전이었어요. 그때 야 시온아 하고 불러서 꼭 안아줬죠. 분명히 이 아이가 자기 발로 나갔는데 만약 그렇게 해서 잃어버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아이가 가출한 게 아니라 부모 입장에서는 잃어버린 거예요. 잃어버린 거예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원대로 살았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걸 잃어버렸다고 표현하셔서 오늘 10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려 하심이라, 회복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누리며 살게 하시도록 우리 주님이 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 대학교 다닐 때 수강 신청해 보셨습니까? 이게 재빠르게 하지 않으면 요즘은 대학생만이 아니라 고등학생들도 수강 신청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하는 과목 조금 누르면 없어져 버려요. 또 수강 신청 말고 요즘은 자녀 백신 맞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알람을 5개 해놨는데 뜬다고 해서 막 누르면 없어져 버려요. 한 번도 된 적이 없었어요. 지난주 금요일 날 운 좋게 자녀 백신이 그냥 거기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눌러야지 하는 타이밍에 딱 맞아가지고 자녀 백신 돼가지고 제가 백신도 맞았는데, 우리가 뭐 영화를 예매하든 콘서트를 가든지 그런 걸 할 때 보면 좋은 자리 예매하잖아요. 영화도 잘 보이는 자리 하잖아요. 굳이 뭐 안 보이는 자리 하지 않잖아요. 잘 보이는 곳에서 그 영화를 보든지 연극을 보든지 하는 것처럼 하나님도요, 그 은혜를 모든 자에게 주시지만 그 은혜를 잘 받을 수 있는 자리가 있어요.
그 은혜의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이전에 부흥사 목사님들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앞자리는 금자리다, 그 다음에는 은자리다, 동자리다, 맨 뒤에는 잠자리다, 막 그래가지고 앞으로 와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여기 보면 은혜의 자리로 우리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은혜의 자리가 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준비해 두셨노라고 얘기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때를 따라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대요. 함께 해주신대요. 이기게 하신대요. 그런 은혜를 준비해 놨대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따라합시다. 은혜의 보좌 앞에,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야 됩니다. 담대히. 여러분의 그런 현재 모습 볼 필요 없어요. 넘어지고 쓰러져 상관없어요. 은혜의 보좌 앞에는 담대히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복음 1장 14절에 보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더라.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해요. 그러면 은혜의 보좌 앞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혼내거나 야단치거나 꾸짖지 않아요. 설사 지금 막 죄악의 현장에서 붙잡혀 왔다 할지라도 주님이 정죄한 게 아니라, 여인아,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가서 다시 죄를 범하지 말라. 그 간음하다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에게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친구예요. 삭개오라는 친구인데 은혜 보좌 앞에 올라갔어요. 그 은혜의 보좌가 뭐예요? 주님 만나는 자리잖아요. 그러면 그 삭개오는 주님을 볼 수 있는 자리로 나아갔다는 게 중요한데, 3절 한번 볼까요? 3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아멘, 아멘. 이 삭개오가요, 예수님에 관해서 소문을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궁금했어요. 예수님이 보고 싶었어요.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예수님은 세리를 잡아 죽이더라, 세리를 잡아 가두더라 그랬으면 보고 싶지도 않았겠죠. 세리를 인간 취급 안 하더라 그러면 예수에 대해서 문을 닫았겠죠. 그런데 어떤 소문을 들었냐면, 아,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라는 별명이 있어. 그래서 세리든 병든 자든 그 다음에 가난한 자든 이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고 불렸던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 먹을 게 없으니까 율법 먹어가면서 먹어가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을 같이 와서 어울리면서 밥도 먹고 그러니까 그런 분이 진짜 계시나? 그래서 궁금했어요. 여러분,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전도는 소문을 내는 거예요. 누구 소문? 예수의 소문을 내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경험한 것도 중요하지만 또 내가 다 경험한 건 아니잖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로마서 10장 15절에 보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그랬습니다. 세상에 발이 아름답대요. 어떤 발? 좋은 소식, good news죠. 복음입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발이 아름답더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로마서 10장 13절에 한번 따라합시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어떤 말씀이 있냐면, 믿지 않는데 어떻게 부를 수 있고, 내가 듣지도 못했는데 어찌 믿을 수 있고, 그러면 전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들을 수 있고, 보내지 않았는데 어떻게 전할 수 있겠느냐. 무슨 말이냐면 보내심을 받은 자는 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전해야 된다. 그러면 듣게 되고, 들으면 믿게 되고, 믿으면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이 사람이 믿든지 안 믿든지 들리게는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았는데, 사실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은요, 관심입니다. 관심이 없으면 아무리 좋은 것도요, 이게 들리지도 않고 움직여지지도 않습니다. 제가 저희 아이들의 노래를 들어보면 어떤 때는 이상한 랩도 하고 이상한 팝송 듣는데 다 소음으로 들려요. 왜냐하면 제가 관심이 없거든요. 근데 조금 관심을 두고 들어보면 이제 잘 들리는 거 좋은 게 있어요. Permission to Dance.
이건가요? 아, Permission 모르시나요? 국위선양하고 있는 BTS의 노래입니다. <laughs> 들어보니까요, 아유, 또 가사도 괜찮아요. 아, 춤추는데 누구 허락받을 거 있냐? 쳐라, 이런 건데. 근데 이제 그 노래가 이제는 여러 번 듣고 관심 가져 듣어보니까 이제는 노이즈가 아니에요. 소음이 아니에요. 아, 흥겨운 게예요. 아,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면 관심이에요. 관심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의 관심사가 세상에 있으면 당연히 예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막 즐기다 보면 거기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또 반대로 주님께 관심을 두잖아요. 그러면 세상이 그렇게 큰 의미가 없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관심을 하나님께 둘 수 있는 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삭개오는요, 그 말을 들었을 때 흘려들을 수도 있었으나 그 말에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보고 싶었고 예수님을 보고자 그가 했던 두 번째 자리가 있어요. 뽕나무 위로 올라갔는데요. 그 전에 우리 한번 2절 한번 볼까요? 2절 한번 보겠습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아멘. 우리가 은혜의 자리로 올라가려면 먼저 내려올 줄 알아야 돼요. 내 자신의 위치에서 내려올 줄 알아야 돼요. 이 삭개오는 비록 키는 작았어요. 핸디캡이 있었어요. 장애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는 부자였어요. 그리고 세리 중에 가장 높은 자리에 있었던 세리장이었어요. 가진 게 많을수록 사람들은 잘 내려오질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 계속 계속 그 자리를 유지하고 오히려 그 자리에 맞춰서 세상의 것을 부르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삭개오는요, 이 세리장이라는 자리, 그 다음에 부자라는 자리에서 내려옵니다. 내려와요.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가 있었어요. 아람의 2인자였던 나아만 장군이 있었어요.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어찌어찌해서 엘리사를 만나러 왔어요. 근데 엘리사가 만나주질 않는 거예요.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종 하나 불러요. 게하시 하나 보내서 그냥 말만 전해요. 저 요단강에서 7번 씻으래요. 그러면 낫는데요. 화가 났어요. 사람 무시하는 거라고. 내가 누군데? 내가 아람나라 2인자인데 내 말 한마디면 세상이 바뀌는데 기분이 나빴어요. 돌아가자 하고 가려고 했죠.
근데 솔직히 생각해 보면 이 나아만은 병 고치러 왔지 자기의 직책을, 지위를 확인받고 싶어서 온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전도에 어려움을 갖는 것도 그거예요. 전도를 하면서 자꾸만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데, 그리고 내가 이런 대접 받을 필요가 없는데, 그리고 또 거절에 대한 이런 것들 때문에 전도를 잘 못하는 거예요. 이 나아만 장군도 그냥 돌아가려고 했는데 같이 왔던 믿음의 친구가 한 사람이 있어서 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 아니 7번이 아니라 10번을 들어가서도 낫는다면 들어가면 되지 않아요. 우리가 뭐 다른 거 하러 온 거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 집중합시다. 그래, 네 말이 맞네. 그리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7번 씻었더니 깨끗하게 나온 줄로 믿습니다. 순종의 기적이지만 그 순종으로 나아갈 때까지 자기 자신을 낮출 줄 알아야 돼요. 은혜는 낮은 곳으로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는요, 부자의 자리도 세리장의 자리도 내려왔어요. 그리고 뭐합니까? 뽕나무로 올라가죠. 4절 보겠습니다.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자기는 키가 작잖아요. 사람 많잖아요. 예수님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포기할 수 있지만 아니에요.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봐요. 예수님이 이렇게 동네를 나가면 저쪽에서 마을 쪽에서 보실 것 같아서 먼저 달려가서 돌 무화과 나무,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기다린 거예요. 이 뽕나무요, 어찌 보면 아이들이 올라갈 만한 그런 놀이터일 줄 몰라요. 다 큰 어른이 올라가기에는 참 창피한 나무일 수 있어요. 또 이 뽕나무는 삭개오의 전용이 아니었어요. 삭개오만을 위한 나무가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 나무에 삭개오가 올라갔어요. 왜요? 보고 싶었거든요. 사모함이 있어야 되거든요. 사모함이 있어야 돼요. 자신의 약함이나 부족함이나 작음을 뛰어넘을 만한 사모함이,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이 시기에는 더더욱 그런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런 간절함, 사모함. 그래서 앞으로 뛰어서 달려갑니다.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그렇게 뽕나무 위에서 삭개오는 예수님을 봤는데 더 중요한 것은 5절 한번 볼까요? 5절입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솔직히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는 건 그냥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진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삭개오를 본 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보신 거예요. 여러분이 연예인을 알고 있는 것보다 연예인이 여러분을 알고 있는 사실이 더 중요하잖아요. 아마 BTS 노래를 불러봐요. 그 친구들이 우리를 알아주나요? 아니요. 내가 아는 거 그 친구들에 대해서 많이 아는데 그 친구들은 나는 몰라요. 아무 상관없어요. 근데 여기 삭개오가 예수님을 보는데 예수님이 삭개오를 보셨어요. 그리고 삭개오야라고 이름을 불러줘요. 그뿐 아니라 오늘 니네 집에 가서 좀 하룻밤 쉬어야겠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늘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고 여러분의 집에서 하룻밤 자겠다 그런다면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청소 안 해놨는데 시작해가지고 불편한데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거 아니겠어요? 제가 여러분의 휴가 가는데 같이 껴서 간다 해보세요. 불편하잖아요. 안 불편하나요? 제만 불편할까요? 예수님이 계시는 그 자리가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왜냐하면 내 마음대로 못하니까. 그런데요, 이 삭개오 볼래요? 6절 보면 한번 읽어봅시다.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했어요. 예수님이 자기 이름 불러준 것도 너무 고맙고 자기 집에 오신다는 사실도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너무너무 기뻤어요. 즐거웠어요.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요? 자기 재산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줘야 되는 거예요. 남의 거 속여서 빼앗은 거 있으면 4배나 갚게. 이거는 빈털털이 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자기에게 오셨다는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셨을 때 가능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삭개오가 구원받은 것은요, 그가 어떤 핸디캡을 딛고 장애를 딛고 뽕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보고자 했던 이 모든 과정 속에서 예수님은 아시고 삭개오야 내려와라, 오늘 내가 네 집에 가야겠다. 됐거든요. 우리 그냥 여기서 그냥 보는 걸로 끝냅시다. 그랬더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런데 삭개오가 즐겁게 예수님을 영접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집에 오신 게 감사합니다. 사람들은 욕을 합니다. 야, 죄인의 집에 들어가서 뭘 또 얻어먹으려고, 뭘 또 챙겨받으려고. 그런 말에 신경 쓰지 않아요. 지금 삭개오는 자기와 예수님만의 그런 눈높이를 딱 맞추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시선을 정말 다른 거 보지 말고 예수님께만 고정시켜 보세요. 그러면 세상이 줄 수도 없고 할 수도 없는 은혜와 평안이 우리에게 깃들 줄로 믿습니다. 자꾸만 우리가 다른 것들에 많이 신경을 쓰고 우리의 시선을 분산하다 보니까 정말 봐야 될 예수님을 보지 못하고 여전히 힘겹게 버겁게 살아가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시선을 주님께 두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우리 가운데 모셔드려서 그 은혜를 누리고 그 축복을 경험하는 하나님 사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양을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